안녕하세요. 헬프걸입니다. 오늘은 맨발로 산에 올라와 봤습니다. 채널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건강 콘텐츠를 만들면서 열심히 책을 읽고 직접 실천하다 보니 제 생활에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제일 큰 변화는 나도 남들처럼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에너지를 가지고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자신감과 믿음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물론 소화불량이 개선되고 배에 가스가 차는 일이 줄다 보니 당연히 밥맛도 좋아지고 기운도 좋아져서 전에는 헉헉거리며 남편이 끌어줘야 겨우 산에 올랐는데 이제는 혼자서도 별로 숨이 차지 않고 거뜬히 올라가는 체력으로 바뀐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공부를 하며 제대로 알고 실천하다 보니 지금까지 한 번도 꿈꿔보지 못한 활력 넘치는 삶을 꿈꾸게 되었다는 희망이 제게 가장 큰 변화입니다. 구독자분들께 좀 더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를 전달하려고 시작한 공부였는데 덩달아 제 몸도 건강해지고 마인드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동안 내가 내 몸과 마음을 지혜롭게 쓰지 못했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그럼 중년에 시작하는 몸과 마음 공부 일기 시작하겠습니다. 맨발로 등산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은 대부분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많으니 더욱더 맨발로 걷게 되는 일이 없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용감하게 맨발로 등산하기를 시도해봤습니다. 처음엔 사람들이 볼까봐, 발이 다칠까봐, 땅이 차가울까봐 망설여지기도 했는데요. 막상 맨발이 땅에 닿으니 온도도 적당하고 포근한 느낌이 좋아 올라가는 길 이십 분간은 쭉 맨발로 걸어봤습니다. 제 나이 어느덧 중년인데 지금껏 남의 눈치 보느라 또 제 자신이 가진 어떤 편견 때문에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거나 잘 시도하지 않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중년부터라도 몸과 마음을 지혜롭게 쓰기 위해 조금은 용기를 내어보기로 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변화보다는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과 생각 등을 고수하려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런데 지켜야 하는 가치를 지키는 것은 좋지만 닫힌 마음과 태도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나 자신의 성장은 물론 가족과 이웃들과의 관계에서도 마이너스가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헬프걸이 선택한 오늘의 책은 병의 구십 퍼센트는 걷기만 해도 낫는다입니다. 이 책 리뷰 때문에 오늘 등산을 오긴 했는데요. 사실 이 책에서 맨발로 등산을 하라는 얘기는 없었습니다. 다만 이왕 걷는다면 더 효과적인 방법은 없을까 생각하다 맨발로 걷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맨발로 걸었더니 생각지도 못한 결과를 얻었어요. 이 이야기는 나중에 나오니 끝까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병의 구십 퍼센트는 걷기만 해도 낫는다. 나가오 가즈히로, 북라이프. 이십 년간 다양한 증상의 환자들을 가장 가까이 지켜보면서 생활습관병, 류머티즘 관절염, 감기 등 병의 종류를 막론하고 가장 좋은 치료약이 걷기라는 것을 발견했다. 최소한의 의학적 치료와 함께 걷기를 병행한 환자들이 후유증 없이 건강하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며 걷기의 효용을 더 많은 사람에게 알리기 위해 이 책을 썼다. 사실 걷기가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만 걷는 게 어디에 좋을까? 얼마나 걸어야 할까? 어떻게 걷는 게 좋을까? 궁금한 게 너무 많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프롤로그에서 지은이는 이런 말을 했는데요. 의료란 원래 식이요법과 운동요법을 선행한 다음에 약물요법을 진행하는데 최근 몇십 년 동안은 약물요법이 압도적인 우위를 차지했다. 이 현상은 과연 올바를까? 저도 지은이 생각과 같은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옳고 그름을 떠나서 이런 약물 우위 현상은 왜 생겼을까요? 이에 대한 대답은 제이 장 의료상식에 속지 마라에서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짐작하시다시피 여기엔 자본의 논리, 제약회사의 마케팅 등이 개입되어 있습니다. 제일 장 대부분의 병은 걷기만 해도 낫는다에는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사백 년 전 사람들은 매일 삼만 보를 걸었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루에 좀 걸었다 싶어도 끽해야 오천 보가 나오던데 일만 보도 아니고 삼만 보나 걸었다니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지은이는 지금의 시대를 걷기를 잃은 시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생활습관병 치료에는 식사보다 걷기가 중요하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식이요법만으로는 건강을 보장할 수 없다. 움직여야 살이 빠지고 생활습관병에 걸릴 위험이 줄어든다. 반대로 걷지 않으면 대사증후군에 걸리기 쉽고 이는 심근경색, 뇌졸중, 암, 치매를 유발한다. 저도 최근에 조승우 약사님의 생과일 생채소를 읽은 이후 전보다는 생과일 생채소를 적게는 열 배, 많게는 스무 배까지 섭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생과일즙과 과일을 먹고 쌈채소를 챙겨 먹은 결과 십 년 이상 고생했던 소화불량이 상당히 개선되었습니다. 단 사십 일 만에요. 그런데 인간의 욕심이란 것이 소화 문제가 해결되니 이젠 활력 넘치는 에너지를 유지하며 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운동이 좋을까 고민하다 아무래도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지금 상태의 몸을 상하게 할 수도 있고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으로 고르자 생각하여 걷기를 선택했습니다. 나가오 박사님은 운동 중 걷기를 제일 추천하시는데요. 그 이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나치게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세포나 유전자를 손상시킬 수 있다. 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걷는 정도의 적절한 운동이 효과적이다. 암에 걸렸더라도 걸을 수 있는 만큼 걷자. 걸으면 면역력이 높아지고 치료를 감당할 체력이 생긴다. 같은 병에 같은 중증 정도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환자의 의지에 따라 치료의 결과는 달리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인간의 정신력도 치료하는 데 중요한 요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몸을 움직이는 환자와 그렇지 않은 환자의 경우는 분명 다를 것입니다. 또 이것은 다만 환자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닐 테고요. 그리고 요즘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이 흔히 겪는 질환 중 장질환과 우울증이 있는데요. 위장 기능을 정상화하려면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과일 등의 적절한 식품을 섭취하면서 걷기를 병행하면 자율신경의 밸런스를 조절하게 되어 장내 환경이 좋아지고 장이 변하면 호르몬의 균형도 바로잡혀서 불면증 또한 개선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걸으면 항우울제를 사용했을 때처럼 세로토닌과 노르아드레날린이 분비되기 때문에 약물에만 의존하기보다 꾸준한 걷기가 더 좋다고 하고요. 그러면 어떻게 걸어야 좋을까요? 이 내용은 제삼 장 제대로 알아야 제대로 걷는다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그림을 보면서 보시는 게 이해가 쉽기 때문에 구체적인 내용을 소개하지 않겠지만 다만 구독자분들이 평소에 어떻게 걸으시는지 확인하시는 작업은 꼭 하셨으면 합니다. 저도 이번에 등산을 하며 제가 걷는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그냥 알고 있는 것과 직접 내 눈으로 보는 거에는 큰 차이가 있더라고요. 이제 마지막인 사 장입니다. 나가오 박사님은 걷는 사람은 얼굴부터 다르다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사십 대가 넘으면 자기 얼굴에 자신이 살아온 인생이 드러난다고 하잖아요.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면 얼굴이 잘생겼다 못생겼다를 떠나 인상이 편안하고 여유가 있는 얼굴이 참 좋아 보이잖아요. 저 또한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요. 여러분은 어떤 인상을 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또 어떤 인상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병의 구십 퍼센트는 걷기만 해도 낫는다 책을 읽고 인상적인 부분과 제 생각을 곁들여 들려드렸습니다. 단 이십 분 맨발로 걸었을 뿐인데 안 쓰던 근육을 많이 쓰고 발바닥에 혈이 자극되어 그런지 평소와 달리 발바닥의 느낌이 이틀 동안이나 이상했습니다. 죽어있던 장단지에 혈관이 살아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 이상한 살아있는 느낌을 다시 느끼기 위해 이번 주말 또 맨발로 어딘가를 걸어봐야겠습니다. 누구나 걷기가 좋다는 것은 알지만 세상의 모든 일처럼 아는 것을 실천하기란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조금만 더 일찍 일어나 몸에 좋은 살아있는 과일과 채소를 챙겨 먹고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는 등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만이라도 선택하셔서 꾸준히 실천하시면 좋겠습니다. 분명 생활에 기분 좋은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헬프걸의 공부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